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정기적으로 주식 자료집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2차전지 이후로서 전기차 부품주 확장이 크게 될 것으로 지금 예감을 드리고 있겠죠. 그리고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까지 총 정리를 해놨습니다. 당장 이제 이 전기차 부품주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배터리 어셈블리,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 모듈을 조립해서 완성차 쪽으로 납품을 해주는 이 부품 업체들 굉장히 이제 성장 기대감이 많이 나와준다. 일명 이제 배터리 어셈블리 업체들이었죠. 그래서 이 기업들 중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찍어드린 성우하이텍이라고 하던가 덕양산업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2배, 3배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포인트 여러분들 준비를 했으니까요. 아직 확인 안 하신 분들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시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1위 지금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국내 기업으로서 주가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는 섹터가 되겠습니다. 중국의 배터리 업체 고션 하이테크가 미국 공장 건설이 승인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미국이 지금 우리나라가 독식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었던 2차전지 시장이었는데 바이든 정부가 중국 배터리 공장을 승인을 들어가게 되면서 우리나라 이제 2차전지 쪽에서 굉장히 매도가 쏟아졌고 그러면서 이제 폭락이 진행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중국과 긴장 상태를 해빙을 하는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미국 국무장관이 중국을 방문을 하게 됩니다. 현재 중국 같은 경우는 전기차에 이어서 수소차도 점령을 하고 싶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겠죠. 그러면서 지금 미국과 유럽 같은 경우는 전기차 시장에 있어서 중국에게 어마무시한 지금 지배력을 빼앗긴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완성차의 다음 섹터로서 이 수소차는 절대로 안 놓친다라는 부분들을 지금 발표를 하고 있고요. 하반기 때 미국의 IRA 법안에 따른 수소 생산 세액 공제가 확정이 되게 됩니다. 지금 이제 수소를 미국에서 생산이 되게 되면은 생산하는 이제 킬로그램당 보조금을 주게 되는 대규모 지금 보조금 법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소 관련된 종목들의 모멘텀이 부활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배터리 침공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배터리 제조업체, 대표적으로는 여러분들이 CATL, 일명 이제 닝더스다이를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이 외에도 지금 이제 중국 배터리 업체들의 점유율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지금 작년에 매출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전년 대비해서 2배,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3배 이상으로 급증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현재 지금 해외 지역에 있어가지고 매출 같은 경우는 500%가 급증을 했다. 그러니까 중국 내에서 성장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중국 외에 해외 지역의 매출이 급증을 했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부분에서 중국이 지금까지는 이 배터리 분야에서 안방 호랑이였다, 이런 지금 이제 좀 무시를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었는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매출이 급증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이 고션 하이테크 같은 경우는 폭스바겐이 2년 전에 지분 30%를 인수를 하게 되면서 최대 주주로 올라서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자본이라던가 아직도 대부분의 자본이 중국이 가지고 있는 중국 기업이지만 최대 주주가 독일의 폭스바겐으로 바뀌게 되면서 우리 중국 기업이 아니다라고 지금 현재 우회 전략을 펼치고 있겠다라고 하는 거겠죠. 현재 지금 고션 하이테크의 배터리를 미국과 유럽에서 주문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2025년까지 글로벌 5대 배터리 제조 업체로 등극을 하겠다라는 목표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지금 고션 하이테크 같은 경우는 폭스바겐과 협력을 통해서 첫 번째 해외 공장은 폭스바겐의 안방인 독일에다가 지금 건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해당 공장에서 올해 말부터 양산 예정입니다. 지금 고션 하이테크는 계속적으로 2년 전부터 해서 반드시 미국으로 진출을 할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중국 배터리 업체의 글로벌 침공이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에도 글로벌 점유율이 60%가 넘어가는 상황에서 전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중국의 배터리 업계가 미국의 IRA 법안의 우회 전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 같은 경우는 중국 배터리를 쓰고도 중국을 배제를 하기 위한 IRA 법안의 보조금인 1,000만 원 보조금을 수령을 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 차량이 만약에 5천만 원이다라고 하면은 중국의 값싼 배터리를 써가지고 가격 경쟁력을 대대적으로 맞춘 이후에도 여기서 1,000만 원을 더 깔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전략적인 모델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원래 차종 모델 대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현대차 그룹과 지금 현재 더 싸다라고 보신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더 싼데 1,000만 원 보조금까지 준다. 현대차 그룹은 지금 보조금을 못 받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또 싸지게 되면서 미국 시장 내에서의 전기차 현대차 그룹이 좀 이 점유율을 잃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지금 테슬라가 아무래도 전기차 부품, 배터리 부품을 전부 다 수직 계열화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자기들이 미국에서 생산이 된 배터리 부품을 중국의 CATL 공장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CATL이 LFP 양극재와 함께 조립을 해가지고 해당 배터리 모듈을 재수입을 하는 우회 경로를 지금 개발을 했고, 지금 여기서 리튬 같은 경우는 미국과 FTA를 체결을 한 호주에서 조달을 하게 되면서 IRA에 따른 지금 이제 이 조정으로서 FTA 체결국 호주 리튬을 통해 가지고 보조금을 전액 수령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지금 LFP 배터리 중에 리튬만 현재 이 핵심 광물에 포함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뭔 말이냐? 우리나라의 배터리 3원계 NCM 배터리 같은 경우는 리튬과 코발트와 니켈, 망간 이 모든 게 핵심 광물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리튬과 코발트, 니켈, 망간을 전부 다 IRA 조건에 맞춰서, 그러니까 IRA 조건이 뭐냐라고 하면은 미국이나 미국과 FTA를 맺었거나 미국과 핵심 광물 협정을 맺은 나라에서 조달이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만약에 중국이다라고 하면은 미국도 아니고 FTA를 맺지도 않았고 핵심 광물 협정을 맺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런 지금 역내 외의 핵심 광물을 조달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보조금을 안 준다. 이게 지금 IRA 조건인데, LFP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기서 들어가는 인이라고 하던가 철 같은 경우는 이게 핵심 광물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곳에서도 구할 수 있는 굉장히 방대한 양을 지금 이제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광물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서는 리튬만 핵심 광물으로 포함이 되게 되면서 LFP 배터리, 중국 배터리 같은 경우는 사실상 리튬만 이 역내에서 조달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보조금 조건에 맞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3원계 배터리 같은 경우는 리튬도 이쪽에서 조달을 해야 되고, 지금 현재 니켈의 최대 생산 국가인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미국도 아니고 미국과 FTA를 맺지도 않았고 지금 현재 광물 협정 같은 경우도 맺지를 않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분야에 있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배터리 조건을 IRA에 맞추는 게 매우 매우 어려워진다라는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이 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현재 고션하이테크 같은 경우는 스위스 증시의 상장을 통해 가지고 중국 국적을 세탁을 하는 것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폭스바겐으로 최대 주주가 변경이 진행이 됐죠. 그러면서 작년 10월에 미국의 배터리 공장 건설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자기네들 나라에다가 중국 배터리 오지마, 안 받아줄 거야, 보조금 안 줄 거야 이렇게 했는데 고션하이테크는 우리 중국 기업 아닙니다. 우리 독일 기업입니다. 여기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최대 주주가 독일 폭스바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 진출하겠습니다. 진행을 하게 되면서 작년부터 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반년 이상 미국 공장, 그러면서 이제 주정부와 보조금까지 협정을 진행을 하게 됐는데, 이 부분이 13일 현지 시간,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6월 14일, 지금 이제 요일 같은 경우는 수요일 장중에 바이든 정부가 이 지금 공장을 승인을 했다라는 소식이 떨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 내용이 굉장히 쇼킹하게 우리나라 배터리 업계에게 다가왔기 때문에 엄청난 투매가 쏟아지게 되었고, 에코프로 그룹 같은 경우는 10% 이상 하락하면서 마감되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3% 가까이 폭락을 하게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이 고션 하이테크의 미국 공장이 위치하기로 계획이 되어 있는 미시간주 같은 경우는 LG 에너지 솔루션의 단독 공장도 있고요. 제네럴 모터스의 합작 공장 같은 경우도 위치해 있는 곳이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 같은 경우는 미국과 중국의 디커플링, 그러니까 미중 분쟁은 미국 경제에 굉장히 큰 실수가 될 것이다. 결국에 G2 패권 전쟁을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경제적인 유대를 강화를 해야 된다. 그래야 미국의 재무 상태가 훨씬 더 좋아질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강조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 같은 경우는 다음 주 방중을 하게 된다. 그리고 옐런 장관 같은 경우도 중국 방문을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의 현재 지금 넘버 2, 넘버 3가 전부 다 중국과 굉장히 친하게 지내야 된다라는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바이든 정부 쪽에서 대중 강경 정책을 완화를 하는 부분에 지금 신호탄으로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 현재 전 세계를 옥죄고 있는 물가 폭증, 인플레이션 사태가 가장 큰 원인이 미국이 러시아랑도 사이가 안 좋고 중국이랑도 사이가 안 좋고 사우디랑도 사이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트럼프 정부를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중국과는 사이가 안 좋으면서 러시아하고는 사이가 안 좋았겠고, 그러면서 사우디 쪽과는 아주 이제 사이가 좋은, 그러니까 러시아랑 중국하고는 러시아와 사우디아는 사이가 좋은 가운데서 중국하고만 좀 분쟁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사우디, 중국, 러시아 모두 지금 현재 뒤를 돌리게 되면서 해당 국가 무역 분쟁, 그리고 러시아가 전쟁까지 터지게 되면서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초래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어떤 하나 정도는 풀려야 이 인플레이션의 외부적인 요인이 풀릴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 바이든 정부가 대중 강경 정책이 완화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바이든 행정부가 작년에 이제 중간 선거 이전부터 이 중국의 관세 인하를 추진한다는 소식들이 계속적으로 나와줬겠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미국 국민들의 전체적인 지금 이제 이 관심도가 중국과의 지금 이 경쟁 상태를 지지를 하는 것으로 지금 밝혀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중간 선거 과정에서 중국과 화해 모드 같은 경우는 바이든 행정부에게 조금 민주당에게 안 좋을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결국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1년 가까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 중국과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미국 정부 같은 경우는 결국에 관계 개선을 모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 정부가 좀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미국 쪽에서 지금 메모리 반도체도 중국 쪽에서 수출 규제가 진행이 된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제 틈새 전략을 취한다던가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국 쪽으로 적극적으로 지금 이 러브콜을 보내면서 제스처를 취했는데 미국이 이제 중국과 이렇게 관계를 풀어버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중국은 여기서 우리나라를 가만히 안 두겠죠. 열받으니까 한국 그냥 때려버리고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조금 안 좋은 그런 상황으로 좀 진행이 될 수는 있었겠습니다. 뭐 차치하고 이 관련된 내용들을 지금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현재 우리나라 배터리의 무혈입성이 기대가 되었었던 미국에서 지금부터는 중국과 혈전을 벌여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에 이 IRA 법안이 우리나라에게 유리하게 적용이 될 것이다라고 당연히 이제 기대가 되었었는데 지금 중국에서 우회 경로를 진행을 하게 되면서 외국과 기준이 같아지거나 오히려 이 IRA 법안이 더 불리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미국 정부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우회 경로를 찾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러한 굉장히 쇼킹한 내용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서 에코프로 등 국내 2차전지 종목들이 14일 고점 부근에서 굉장히 대규모 매물들이 출현을 하게 되면서 폭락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정도로 매물이 떨어졌다라고 하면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추세 이탈이 강하게 진행이 될 확률들이 높아졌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테슬라가 최장 랠리 뭐 12, 13거래 연속 상승이 나와주는 상황에서 지금부터는 K배터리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 테슬라가 안 올라갔죠. 근데 이제 K배터리가 좀 내려가게 되면서 테슬라가 급등을 하는, 그러니까 테슬라는 어차피 중국 배터리를 먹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IRA 보조금까지 타게 되면서 대박이 이제 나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주가가 폭증을 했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이 우려가 굉장히 커지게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미래차 분야에 있어서 전기차 관련된 내용이 어느 정도 조정 국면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결국에 이런 관점에 있어서도 테슬라와 관련된 모멘텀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에코프로 같은 경우, 에코프로 그룹 같은 경우는 테슬라 쪽과 관련된 내용이 진행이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에코프로 그룹 같은 경우는 IRA 법안의 최대 수혜주로서 부각을 받게 되면서 테슬라가 올라가지 못하는데도 혼자서 이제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가장 강력한 폭등세를 나타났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는 테슬라 쪽으로 집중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뭐 2차전지 관련된 내용들에 있어서도 테슬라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에게 당장 최근에도 테슬라 관련된 내용에 있어서 어떤 지금 2차전지 관련주를 주목을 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 이제 찍어 드렸었죠. 그래서 이 부분 다시 한번 캐치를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이 이후로서 지금 다음 섹터로서 이 미래차 분야가 주가 관점에서는 넘어가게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중국 같은 경우는 핵심 광물부터 해가지고 2차전지 그리고 전기차 조립까지 지금 이 미래차 시장을 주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중국은 대규모로 중국 정부에서 돈을 퍼 부어주고 그러면서 여기서 지금 현재 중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압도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제조업의 생산 능력 그리고 압도적인 비용 그러면서 굉장히 가격 경쟁력을 확보를 하게 되겠죠. 이것을 토대로 전 세계적인 지금 점유율을 끌어올리는 전략을 고수를 하고 있는데 이 동일한 방식을 통해 가지고 수소차 시장 같은 경우도 선점을 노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에 지금 이 수소차 시장이 1년에서 2년 내에 커지지는 않겠지만 주가 관점으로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중국이 투자를 하고 이 지금 중국이 투자를 하는 관점에서 뺏기지 않으려는 이 미래 시장을 뺏기지 않으려는 미국과 유럽연합의 투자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주가 같은 경우는 실적이 반영이 되기 이전에 미리미리 굉장히 쇼킹하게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내용들도 5년, 10년치 실적이 미리 반영이 되어가지고 주가가 급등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5년 뒤에, 10년 뒤에 같은 경우는 수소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상용화 기대감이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가 관점에서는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지금 중국 정부 쪽에서 수소 산업 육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의지를 띠고 있고요. 글로벌 수소차 판매량이 전기차의 압도적인 성장세 때문에 역성장을 했습니다. 이러는 와중에 중국에만 전년 대비 3배 가까이 급증을 한 판매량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유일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이 수소차 시장에서는 중국에게 지배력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지원 정책들을 대규모로 진행을 할 것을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IRA 법안에서 지금 현재 청정수소 생산 그리고 인프라 구축을 촉진을 할 수 있는 내용을 포함을 하고요. 특히나 지금 이 IRA 법안에 수소 프로젝트가 포함이 되게 되면서 북미 내에서 그린 수소 프로젝트 투자가 3배 가까이 급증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하반기 때 IRA 청정수소 생산세액공제가 확정이 되게 됩니다. 결국에 수소차 시장은 절대 중국에 넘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미국의 투자 의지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인 대규모 수소 프로젝트 총 투자 규모가 2030년까지 3천억 달러 이상, 우리나라 돈으로 400조 이상에 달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같은 경우도 올해 지금 4월에 탄소 국경 조정제도 법안이 최종 승인이 됐습니다. 지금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게 될 것이고요.
EU가 아닌 역외국에서 생산이 된 제품이 EU 역내로 수입이 될 때 EU 탄소 배출권 거래제 가격 기반으로서 이거를 탄소 함유량에 따라서 세금을 징수를 하겠다라고 하는 지금 이제 법안입니다. 이제 원래 이 탄소 국경 조정 제도에서 그린 수소가 초안에 빠져 있다가 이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지금 현재 2030년까지 유럽연합 그린 수소 생산 목표 2배 이상 상향을 했고요. 수소 생산을 위한 전해조를 개발하는 데에만 60조 투자 계획을 발표했다. 나머지 지금 수소 충전소라고 하던가 아니면 수소차 개발 계획들 이런 것들을 따진다라고 했을 때 현재 지금 2030년까지 미국과 유럽 그리고 중국까지 진행이 되는 수소 투자 금액이 1000조 원을 훌쩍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현재 지금 2년 만에 우리나라의 지금 6월 달에 지난주였죠. 이번 주였습니다. 한국판 수소위원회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2030년까지 탄소 배출 감축량 10%를 수소에서 달성을 하겠다 목표를 내놨고요. 지금 현재 기업들이 수소 인프라를 솔선수범을 해가지고 투자를 하겠다. 이거를 먼저 보이고 정부 쪽에서 호응을 할 수 있도록 정책적인 지원을 유도를 하겠다라는 부분들을 지금 발표를 했고요. 올해 지금 현재 대기업 간의 연대를 해서 수소 펀드를 출자를 완수를 하겠다. 결국에 대기업들이 대규모로 이런 펀드 자금들을 수천억, 수조억을 모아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수소 사업, 그래서 국내에 대규모 수소 프로젝트를 추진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수소 관련된 기업들의 초기 매출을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들이 책임이 지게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지금 현대차그룹 같은 경우도 이번에 수소위원회에서 수소차 넥소의 후속 모델 출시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전기차에 비해 가지고 수소차의 전 세계적인 성장세가 주춤한 것은 맞으나 현대차 그룹 입장에서는 이 수소차 시장은 반드시 확대가 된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겠죠. 올해 지금 북미에서 수소 트랙터를 포함을 해서 수소 상용차 라인들이 지금 이미 대규모로 공개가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승용차를 넘어서 상용차, 뭐 대형 트럭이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뭐 기차, 아니면은 뭐 이런 선박들, 이런 UAM 선박 같은 이런 수송 영역에서 수소 연료 전지로서 기존의 내연기관들을 대체를 한다라는 계획들을 발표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현대차그룹 같은 경우는 글로벌 수소차 시장에 있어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1위 기업입니다. 지금 중국 내에서 수소 상용차 판매까지 증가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전체적인 수소차 성장이 지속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글로벌 수소 생산과 그리고 이 생산을 한 수소를 유통을 하고, 그러면서 이 유통을 해서 충전 인프라에다가 충전을 해놓고 이것을 통해서 수소차나 다른 이제 수소 모빌리티들을 충전을 하는 이런 분야에 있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활용 분야, 수소 활용을 하는 수소 연료전지, 수소 발전소, 수소차, 수소 선박, 이런 친환경 선박, 이런 활용 분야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초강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지금 밀려지고 있는 부분은 현저하게 밀리고 있는 부분은 맞으나 주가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 부분이 아니라 대규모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그것을 통해서 기대감이 나오는 순간 주가 같은 경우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 이것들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지금 2차 전지 쪽에서 기대감이 대규모로 꺾이게 되면서 이 부분 미래차에 지금 현재 수급들이 테마주로서 수소차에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내용들 체크를 해드리게 되면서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진하이솔루스입니다. 현대차에게 수소 연료 탱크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수소 상용차 프로젝트가 지금 확대가 되고 있어요. 수소 상용차 같은 경우는 승용차 대비 수소 연료 탱크의 탑재량이 7배 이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매출과 마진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연내 지금 이 수소 연료 탱크 현대차를 넘어서 글로벌 고객사 수주까지 진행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외국인 현재 지금 바닥에서 대규모로 매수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turnaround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범한퓨얼셀입니다. 수소 연료전지 기업으로서 지금 현재 알려지고 있는데 현재 지금 이 수소 충전소 시스템 기업 차트 인더스트리와 MOU를 체결을 하게 되면서 극저온 펌프, 저장 탱크 같은 이런 액화수소 충전소 핵심 부품을 내재화에 지금 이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 연료 전지뿐만이 아니라 이 수소 통합 솔루션까지 목표로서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아무래도 미국 기업과 MOU를 체결을 했기 때문에 미국 IRA에 따른 수소 인프라 선점이 기대가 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인지컨트롤스입니다. 원래 내연기관 부품을 현대차 그룹들이라고 하던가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에게 납품을 하는 자동차 부품 기업이었는데 미래차 부품 기업으로서 전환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수소차 온도 제어 모듈 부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현재 지금 이제 전기차 부품 쪽으로도 SK온 배터리 어셈블리 쪽으로 계약이 지금 체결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 지금 현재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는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게 이 어셈블리 업체들이겠죠. 주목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최근에 저점 부근에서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도 하방 경직을 확실하게 잡으면서 단기 급등까지도 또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내용들 말씀드리면서 종목들까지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렸었던 이것뿐만이 아니라 2차 전지와 전기차 부품 관련된 내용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현 시점에서 2차 전지 투자 포인트, 현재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에서 2차 전지를 지금 체크를 하셔야 되냐, 그리고 자동차 부품, 전기차 부품 어떤 쪽으로 지금 확대가 되고 있느냐 총 정리해놨습니다. 종목까지. 이거 여러분들 아직 확인 안 하신 분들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관련된 내용들 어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라고 이렇게 생긴 거 있습니다. 어플 설치하는데요. 카톡도 설치하고 은행 어플도 설치하는 데입니다. 여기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다가 한글로 급등 타이밍 치시면요. 설치하시는 것도 100% 무료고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을 이용을 하시는 것도 100% 무료입니다. 요거 이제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를 통해서는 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을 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뭐 일주일 뒤에, 2주일 뒤에 영상을 시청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빠르고 강하게 갈 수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 유튜브 말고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어플리케이션 장소를 지금 마련을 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설치를 하셔가지고 무료니까 꼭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플리케이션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들어오시자마자 우측 상단에 영어로 이제 로그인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이디 가입하는 버튼이에요. 요거 이제 누르시고요. 좌측 상단에 동의합니다. 체크박스 요거 이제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우측 하단에 가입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아이디로 쓰실 이메일 그리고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 성함까지만 적으시면은 무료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여기 이제 보이시게 되는 것처럼 핸드폰 번호를 안 쓰셔도 가입이 되게 지금 설정을 해놨습니다. 아, 선생님 이거 괜히 이거 뭐 가입했다가 주식 이런 거 가입했다가 광고 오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이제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번호 자체를 안 쓰셔도 된다. 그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셔가지고요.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이제 아래쪽에 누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위쪽에 별표 치고 2차전지 전기차 부품 총정리 자료집이 있겠죠. 이거 누르시고요. 여기 누르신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보시게 되면은 첨부 파일 부분 여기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무료로 받아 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지금 이제 추천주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종목 추천 지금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들. 당장 이제 지난주에 찍어드렸었던 뭐 유니슨 같은 경우는 하루 이틀 만에 상한가 50% 급등까지 나와주게 되면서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찍어드리면은 바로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좀 곤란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어플리케이션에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다. 오늘 또 이제 바로 들어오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종목 또 바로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증권투데이 게시판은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매일 장전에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장전 30분 전에 단타 관심주들을 여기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이제 여러분들에게 14일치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장전에 미국 증시 관련된 내용들 체크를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당일 이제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포인트들, 현재 지금 이 전기차 쪽, 수소차 부품 쪽, 그리고 비전 프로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기대감 같은 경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지금 단타 관심주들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테마 차트 분석 같은 경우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핵심 자료집 공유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테마주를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고요. 우리 급등 타이밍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어떤 종목들과 섹터에 관심을 가지셔야 되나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정보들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급등 타이밍 수고했다라는 의미로 영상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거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는 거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